안녕하십니까, 워퍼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새로운 게임 스나이퍼 스나이 스 이름 뭐였지? 아, 모르겠네. 아니, 아무튼 그냥 그런 게임입니다. 뭐 새로운 게임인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이게 백스텝 대소동. 제가 암살을 할 거예요. 암살을 해서 다섯 명, 어, 지금 다섯 명, 둘, 셋, 셋. 야, 죽여, 죽여, 죽여. 도망가, 도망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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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한 명, 다섯 명은 죽여야 돼, 근데. 어, 옆에서 암살, 암살하고 있는데, 음, 뭐 몰라, 이거 <laughs> 진짜. 아, <clears throat> 아, 죽어, 죽여. 죽어. 아, 아 모르겠다. 아, 차, 차 타고 튀어야 돼. 오케이, 차 타고 튀자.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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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어, 면허증이 없어서. 어, 아. 랄라라, 즐거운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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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를 뽑아야 돼. 어, 에이치피가 없어. 저는 다른 사람의 차를 뽑, 차를 뺏지 않습니다. 차 없나, 어디? 어, 저기 있네. 아, 누가 숙이래? 아, 점프 같은 거 없나? 아, 빠르게는 갈 수 있네.
어, 어, 빨리 가. 어, 뭐, 얘 갇혔어, 이거. 어. 와, 갇혔어. 어, 됐, 됐나? 오, 됐다. 오케이. 일단 차 타고 튀자. 아휴, 총 좀 사야겠네. 나 돈이 없어. 됐다. 벌써 이백, 이백팔십육, 이렇게 다 샀다. 아니! 오, 너 차 없네? 구, 십, 구, 팔. 비켜. 갈 거야, 이거. 땡. 또 없어졌네. 계속해. 이번엔 거기야? 어, 어딘지 모르고 거기야 가네. <clears throat> 어. 음. 이번에 또, 또 암살을 해야 되나? 암살. 아! 진짜 피가! 안 되겠다. 일단 자살 각오를 해야겠어. 야, 나, 나, 나 죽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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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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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았어. 아, 역시 재밌네. 네, 까까머리. 아닌가? 일단 차를 먼저 찾아야 돼. 이게 가는 게 중요한 거 같네? 아, 무거워, 차. 어. 어. 야, 부활까지 하는데 팔천구백구십, 구백구십구.
학살. 아. 부활! 근데 나 학살 같은 거 하기 싫은데. 엥? 난 청바지. 어, 좋아. 그렇게 좋은데. 오, 그래도 타지 않은 바지라. 깐지가 나요, 깐지. 뭐니? 딴 거 없나? 아, 바지에 색을 고를 수 있구나. 그래서 난 이 색을 고르겠어. 아, 뭐야. 장착이 안 돼 있네. 오, 배도 있고. 오, 탱크, 헬리콥터에다가 탱크, 탱크. 탱크도 있네. 오, 얘는 뭐야? 오, 이런 것도 있어? 오, 오. 아, 돈이 없네, 근데? 이 바지라고 했나? 어. 헐, 장착. 됐고. 저도 이거. 오. 장착한 건 이거죠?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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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 빨간색 깔맞춤 해야겠다. 빨간색 깔맞춤. 다음에 머리, 머리. 에휴. 오.
됐어, 나 이걸로 할래. 아, 모자 사고 싶다. 모자 사야겠다. 오, 지명수배, 에, 에, 에는 아니고, 오, 이거 못생겼다. <laughs> 물안경이 아니고, 얘, 뭐야 이거? 성, 소방관, 소방관. 예, 근데 왜, 나는, 얘, 얘가? 얘? 얘 아니면 얘가 마음에 든단 말이야. 어, 얘 멋있는데? 비싸면 다 좋지. 이걸로 할래. 이걸로, 이걸로 하고, 일단, 오, 오, 좋은데? 일단 파란색이랑, 아니다, 검은색이랑 빨간색이 섞여 있는 거. 그게 있을 리가 있나? 아니다, 초록색이랑 빨간색이랑 섞여 있는 걸로 해야겠다. 장착! 좋았어. 가자. 오, 멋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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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차기. 미안하다니. 뭐야, 누굴 때리고 있는 거야, 이거? 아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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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돈, 돈, 돈. 이렇게 돈을, 돈을 받을 수 있구만. 죽여. 죽여. 야, moving. Moving, moving. 다 무기를 갖고 있었어? 이런 무서운 사람들. 미안! 잘못 때렸는데? 갖고, 권총 탄창. 전 남의 차를 타지 않습니다. 저 남의 거 타지 않아요. 저는 주워서 타겠습니다. 아이고야. 전 주워, 주워서 타겠습니다.
저기요, 어디 가세요?